오늘은 창세기 사십오 장 사십육 장의 이야기인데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십오 장과 사십육 장은 우리 이제 계속 지금 창세기 이어서 보고 있죠. 요셉이 이제 형제, 형제들에게 본인을 밝힙니다. 형님들, 제가 요셉입니다. 그리고 서로 부둥켜 안고 우는 것이 사십오 장이죠. 그리고 요셉은 이미 다 계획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기근의 때에 저를 이곳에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신 것 같습니다. 아버지 모시고 오셔서 같이 형제들과 함께 가족들이 이 이집트 땅에서 이 기근을 잘 지나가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제안을 하죠. 그리고 결국 형들이 가서 아버지에게, 아버지 야곱 이스라엘에게 얘기하고 아버지를 모시고 와서 요셉과 아버지가 뜨겁게 또 재회의 눈물을 흘리는 그 장면이 사십육 장의 내용입니다. 한 이십삼 년 뭐 전후로 학자들이 보는데요. 이십삼 년 정도 아버지와 <clears throat> 떨어져 있다가 죽은 줄 알았던 아들, 또 요셉 입장에서는 잃어버렸던 아버지를 다시 찾는 참 감격스러운 장면이 사십오 장과 사십육 장의 내용입니다. 어, 그런데 이 재회가 시작되기 전에 먼저 사실 있었던 것은 바로 우리 지난주에 나눴던 것처럼 유다가 어, 아버지를 설득해서 아버지, 저 이집트의 총리란 분이 막내 동생을 꼭 데리고 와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막내 동생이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제가 대신 책임지겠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아버지를 설득하고 갔죠. 그런데 우리가 지난번에 봤던 것처럼 요셉이 일부러 베냐민의 그 자루에다가 은잔을 넣어서 베냐민이 이제 잘못한 것처럼 이렇게 분위기를 만들죠. 그때 유다가 아주 간절하게 총리님, 차라리 저를 잡아가 주십시오. 저희 지금 집에 있는 저 노년의 아버지, 너무너무 그분이 이런 상황을 들으면 너무너무 힘들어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진실하게 또 사랑의 마음으로 예전처럼 동생을 팔아넘기는 게 아니라 동생을 대신 위해서 제가 잡히겠다, 제가 책임지겠다고 하는 그 유다의 아주 진실한 마음과 사랑의 마음이 요셉의 이 마음을 울렸습니다. 진실과 사랑에는 언제나 그래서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가능한 진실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사랑하며 살면 좋겠어요. 이것이 예수님의 모습, 또 역시 예수님 안에 참된 사랑과 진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님에게 끌리는 것처럼 유다에게 그런 모습이 보이죠. 그리고 유다가 그렇게 말했을 때 요셉이 오늘 사십오 장 일 절에 보면 북받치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모두가 물러가라 하고 막 웁니다. 그 울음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바로의 궁까지 들렸다고 합니다.
그렇게 유다의 <clears throat> 중재를 통해서 결국 요셉이 형들에게 자신의 신분을 밝히면서 이제 이 사십오 장 사십육 장이 시작되는데요. 오늘 두 가지 내용들을 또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사십오 장에서 우리가 함께 기억할 것은 고난 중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고난이 없으면 참 좋겠죠. 어려움이 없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런데 때때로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정말 살아있는 사람은 문제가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네, 또 물론 평안한 날이 있죠. 그러나 또 어떤 예상치 못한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문제들이 우리 삶에 종종 방-, 발생하기도 합니다. 감사한 건 그때도 하나님이 우리를 너 고난당하면 바로바로 해결해 줄게. 너는 등 따시고 배부르고 아무 문제 없이 살 거야 라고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고난 중에도 어려움 중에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형편과 상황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몫인 것이죠. 예, 고난, 혹시 우리 가운데 어떤 고난이 있다, 있는지 모르겠지만 고난 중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요셉이 이제 그 이십삼 년여에 물론 뭐 나중에는 고난은 좀 없었겠지만 그 초창기에 아주 오랜 시간 그 열일곱 살의 요셉이 여전히 그 안에 있는 거예요. 힘들었던 요셉. 어, 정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너무나 황당하고 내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그 요셉이 그 성인 요셉의 안에 열일곱 살의 요셉이 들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요셉이 그래서 뭐 다른 사람들은 아주 두려워하고 우러러보고 아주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아주 무섭고, 어, 대단한 총리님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요셉 안엔 그 아픈 열일곱 살이 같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요셉의 마음이 막 움직이고 나서 울고 나서 드디어 본인의 이야기를 합니다. 사십오 장 사 절 뒷부분과 오 절인데요. 요셉이 그래서 자신을 이렇게 밝히죠. 내가 형님들이 이집트로 팔아넘긴 그 아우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책하지도 마십시오. 형님들이 나를 이곳에 팔아넘기기는 하였습니다만 그것은 하나님이 형님들보다 앞서서 나를 여기에 보내셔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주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요셉이 자신을 요셉이라고 밝히면서 네, 형들을 뭐 이렇게 비난하는 말이 전혀 아니죠. 요셉은 이미 오랜 시간 동안 내가 왜 이집트에 왔을까? 내, 내가 왜 이집트에 와야만 했을까? 내가 왜 이런 고난을 겪어야만 했을까? 많은 생각을 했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왜 또 억울하게 팔려, 노예로 팔려온 것도 억울한데 왜 억울한 누명을 써서 보디발의 집에 그 감옥 안에 들어가야 됐을까? 여러 가지 생각을 당연히 많이 했겠죠. 우리가 고난을 하면, 고난을 겪으면 생각이 많아집니다. 근데 참 좋은 생각들을 우리가 또 그 전에 보지 못하던 것들을 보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던 것들을 생각하는 고난이 우리에게 참 좋은 유익들이 있는데요.
어쨌든 요셉은 그래서 이미 자신 안에서 정리가 다 된 거예요. 아, 주님이 우리 이 가족들, 하나님이 약속하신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 온 가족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미리 나를 보내셨구나. 그리고 나에게 총리라는 권한을 주셔서 이들을 보호할 수 있도록 하셨구나라고 요셉은 이미 다 정리가 되고 용서도 되고 다 생각이 정리가 된 것을 이제 우리가 보게 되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팔 절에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실제로 나를 이리로 보내는 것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리로 보내셔서 바로의 아버지가 되게 하시고 바로의 온 집안의 최고의 어린이 되게 하시고 이집트 온 땅의 통치자로 세우신 것입니다. 네, 하나님이 하셨다고 요셉이 고백을 하는 거죠. 여기서 어, 예전에 우리가 열일곱 살 때의 요셉, 형들이 내 곡식단에 절을 했어. 해와 달과 별들이 나에게 절을 했어. 나, 나, 나 이게 다섯 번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사십오 장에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것이 다섯 번 나옵니다. 요셉이 고난을 통해서 겸손해진 거예요. 요셉이 고난을 통해서 자기를 좀 높이고 싶고 자기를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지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자기 삶에 일어났죠. 그리고 그것을 요셉이 오랜 그 고난을 통해서 깨닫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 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높아진 것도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저를 이곳에 보내신 것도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형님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셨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요셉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어떤 고난이 있든지 상관없이 그래서 요셉처럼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고난을 잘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어떤 어려움이 있다 보면요, 참 신기하게도 정말 유익함들이 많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뭐가 더 중요한가, 뭐가 덜 중요한가가 구분이 됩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이 이해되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아유 저 쯧쯧 뭐 이러던 태도를 가졌던 사람들이 저분과 비슷한 어려움을 겪어보면 와, 저 사람에는 어떤 인생의 스토리가 있을까, 이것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을 당할 때 우리가 많은 말을 하는 것보다 많이 기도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많이 생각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참 다양한 것들을 가르쳐 주십니다. 요셉이 이렇게 고난을 당하지 않았다면 여기서 진실로, 진심으로 하나님이 하셨어요라고 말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고난 때문에 정말 하나님 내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꿈을 이루어 주시지 않으면 저는 절대로 이룰 수 없는 사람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요셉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니까 얼마나 주님 앞에 철저하게 잘 예쁘게 이렇게 밟혔는지 나중에 높은 자리에 가서도 이건 내가 조금이라도 잘나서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당신의 어떤 목적이 있어서 그랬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또 왜 날 이렇게, 사람들이 평소엔 별 생각 안 합니다. 그러나 어려움이 있을 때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이렇게 또 우리가 고민하게 되죠. 하나님이 우리가 미워서 사랑하지 않아서 고난을 주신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떤 고난의 목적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요셉은 많은 시간을 고민하면서 어, 내가 왜 이렇게 총리가 되고 이렇게 잘 되지? 내가 왜 이렇게 많은 권한을 갖게 됐지? 생각하면서 아, 하나님이 이 기근의 때에 우리 가족들을, 우리 모든 가족들을 보호하려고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은 해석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아, 하나님이 이런 계획이 있으셨구나. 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알게 하시려고 내가 잠깐 눈이 멀어 잠깐 길을 잃어 헤매게 하셨구나. 네. 혹은 내가 어떤 욕심 때문에 막 달려갈 때 하나님이 나를 그냥 멀리서 지켜보시고 막 다리 몽댕이 분질러서 안 그러셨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고난에는 묵상을 충분히 하시고 또 잘 해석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향한 사랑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랑 안에서 해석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 고난의 의미, 나에게 허락하신 고난의 의미가 해석되는 순간 그것은 우리 가운데 엄청난 에너지와 원동력을 가지고 옵니다. 또 삶의 목적을 발견하기도 하고 고난을 통해서 이유를 발견하기도 하죠. 오늘 요셉은 아, 내가 여기에 있는 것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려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구나라는 확신을 갖게 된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우리 삶의 고난에 대해서 충분히 묵상하시고 또 주님 안에서 주님의 해석을 우리가 받게 되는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사람들이 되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의 손길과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안에 이러한 깨달음들, 은혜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요. 고난을 당한 것이 내게는 오히려 유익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고난 때문에 나는 주님의 율례를 배웠습니다. 라고 말하죠. 그래서 고난이 있을 때 힘들고 싫고, 저도 고난이 싫습니다. 그러나 고난이 우리 가운데 왔을 때 정말 유익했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새로운 걸 배웠고 새로운 걸 알게 됐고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 알게 됐고 소중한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 알게 됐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감동이 끊어졌을 때 얼마나 그것이 고통스러운 건지도 알게 되고 많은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삶에 글쎄요, 요셉처럼 어떤 고난이 있든지 어떤 억울함, 또 어떤 이해할 수 없음, 뭐 해결되지 않는, 이해되지 않는, 미래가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 고난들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함께하고 계신다고 분명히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와 함께하시는 주님, 특별히 고난 가운데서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하시는 주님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두 번째 사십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함께 생각할 것은 하나님께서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어렵고 힘들 때, 또 예수님 갓 믿었을 때 뭔가 하나님이 더 짜잔 하고 막 나타나시고 나 진짜 있어, 나 진짜 너 얘기들 듣고 있어, 하나님 그렇게 하시죠. 예, 그러나 우리가 더 우리 신앙이 성장하다면 이제 언제 어디서나 늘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크리스천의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또 이번 이 대강절 이제 지나면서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 임마누엘 약속하신 예수님, 내가 너희와 함께할게, 내가 너희랑 함께하고 싶어서 이 땅에 왔어, 내가 너희랑 함께하고 싶어서 너희를 찾아왔어 라고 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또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요셉이 총리란 얘기를 듣고요. 이제 이스라엘 옛 이름 야곱이 다시 아, 이제 이집트로 내려갑니다. 아, 내가 드디어 그 죽었었던 죽었다고 생각했던 아들, 이십삼 년여의 시간 동안 가슴에 묻었던 그 아들이 살아있다고? 더욱이 이집트의 총리가 됐다고? 그래서 그가 보냈던 병거들을 보고, 뭐 지금으로 말하면 막 좋은 차들을 보낸 거겠죠. 예, 그 너무 그것에 감격하면서 야곱이 이제 출발을 하는데요. 아, 네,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그 브엘세바가 이 남쪽의 가나안 땅의 경계, 이스라엘 땅의 경계입니다. 이제 그 식구들을 다 데리고 재산을 챙겨서 떠나가는데 이집트로 갈 때 거기서 일 절에 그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기근 때문에 또 아들을 보러 제가 이 땅을 떠나지만 저는 비록 제 몸은 이 땅을 떠나지만 저는 하나님과 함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배받기 합당한 분이십니다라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조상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예배를 드리죠. 그럴 때 이 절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이 아니라 옛날 이름 야곱아 야곱아 이렇게 부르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가 너의 이름을 알아. 너의 과거를 알아. 네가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네가 저기 저번엔 동쪽으로 막 가족들을 떠나서 도망가면서 헤맬 때, 거기서 고난을 당할 때, 네가 여기 돌아올 때, 다시 베델에서 예배할 때 그 모든 순간 내가 너와 함께 했단다. 내가 너를 기억하고 있단다. 내가 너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단다. 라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름을 부르시면서 그에게 친밀감을 잘 나타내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예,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죠. 그럴 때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이집트로 내려가는 것 두려워하지 마라.
어떤 부담감과 두려움이 있었을 것 같아요. 요셉을 만나러 가는 건 너무 좋지만, 아들을 만나는 건 너무 좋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약속의 땅을 떠나도 되나? 하나님께서 내려가는 거 두려워하지 마라. 사 절에 참 이번 주에 제가 가장 은혜가 되는 말씀이었습니다. 나도 너와 함께 이집트로 내려갈게. 내가 반드시 너를 그리고 거기서 데리고 올게. 하나님이 내가 너를 이집트에 혼자 안 보내고 같이 갈게 라고 하시는 것이 어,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가 의식을 못할 뿐이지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세요. 예배 시간에도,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도, 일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도, 가정에서도, 아이들을 돌볼 때도 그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신 하나님 너무 감사하죠. 아버지 이삭이 그 가난과 좀 기근이 있을 때 이집트로 내려가려고 그럴 때 하나님이 내려가지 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는. 그래서 안 갔더니 그곳에서 백 배의 축복을 얻었죠. 근데 이번에는 하나님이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마음의 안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기쁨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때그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선하신 뜻이 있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그러나 감사한 건 우리가 이집트에 가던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을 처음 만나고 그 들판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와, 이곳이 하늘의 문이고 하늘의 집이라고 얘기를 야곱이 했죠. 이 들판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이곳에 함께 하시는구나. 야곱에게 한 번의 그 인식이 깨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부모님들만 있는 이, 우리로 말하면 교회에만 하나님이 계신 게 아니라 어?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함께 하시네? 또 그가 그때 이제 동쪽으로 가면서도 그걸 경험했는데 이번에는 서남쪽으로 내려가는데도 거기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네? 정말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야곱이 깨닫고 경험했고 이것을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언제 어디에서도 우리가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우리는 비록 때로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떠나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 우리가 손을 잡느냐 안 잡느냐 이것은 우리의 선택이고 책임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사랑의 아버지이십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 자체가 우리와 함께 있기를 원하셨던 그 예수님, 그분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어, 자, 이번 주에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정말 재밌고 정말 인상적인 장면을 봤습니다. 제가 태어나서 이런 장면을 처음 봤는데요. 그래서 사진을 찍고 제가 좀 이렇게 가렸습니다. 네. 그 이제 서울역인가였던 것 같은데 에스컬레이터를 타는데요. 엄청 높거든요.
엄청 가요. 그리고 에스컬레이터를 몇 번 바꿔가지고 어쨌든 제가 원치 않게 어떤 이 이십 대 초반에 아마 여자 청년으로 생각이 되는데 이 청년 바로 뒤에 또 사람도 많아가지고 딱 붙어가지고 한참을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저는 제 앞에 이, 이분의 가방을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지금 여기다가 하얀색 동그라미를 두 개를 해놨는데 요게 핵심입니다. 이게 뭘까요? 남자친구의 군대 명찰, 옆에는 남자친구의 군부대 마크. 이거를 <laughs> 요즘 이제 옛날 건 안 그런데 요즘 건 이게 찍찍이가 있거든요. 이걸 찍찍이에다가 자기 가방에 딱 붙인 거예요. 어, 제가 여러 생각을 했습니다. 야, 이 남자친구 지혜롭네. <laughs> 임자 있으니까 건드리지 마. 비록 내가 군대에 있지만. 예, 어, 그런 의미도 있고, 이 여자친구의 그, 그, 이 애틋한 마음. 저 남자친구 있어요. 건들지 마세요. 그리고 그 남자친구의 이름을 자랑스럽게 붙이고 다닌. <laughs> 얼마나 사랑하는지. 근데 제가 이걸 이렇게 <laughs> 보고 처음에 너무 재밌고 기발하다. 참, 저 이런 모습 처음 봤거든요. 자기 남자친구 이름을 <laughs> 가방에 이렇게. 근데 생각할수록 거의 감동이 되는 거예요. 이 순전한 사랑. 신부인 우리가 예수님의 오심을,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이렇게 기다려야 되는데, 내 뒤에 사람이 나를 보고 예수의 이름을 발견해야 되는데 내가 그렇게 살고 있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어린 친구의 그 이 모습이 저에게 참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됐습니다. 그 에스컬레이터 한 세 개를 계속 같이 가면서 주여, 제가 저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볼 수 있게 예수의 이름을 듣게 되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말 주님을 더 사랑하면 좋겠습니다. 그냥 필요할 때 아쉬울 때 주님을 찾는 게 아니라 그 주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절절하게 사랑해서 그분을 기억하고 그분을 예배하고 그분을 노래하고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등에는 무슨 이름이 <laughs> 있으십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서 다른 분들이 어떤 이름을 발견하게 되십니까? 우리의 신부는 무엇이고 우리가 함께하는 분은 누구이십니까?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야곱이 비록 근거지를 떠나서 익숙하지 않은 곳에 가지만 그 두려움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 때문에 두려움을 버리고 주님과 함께 걸어갔던 것처럼, 또 그의 미래를 주님께 맡겼던 것처럼 우리 안에 어떤 문제도 있고 고난도 있고 삶에 뭐 결정도 해야 되고 우리 삶이 그렇지만 너무너무 감사한 사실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고난 중에 있을 때에도 언제 어디사, 언제 어디서나 우리 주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그 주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또 우리 그 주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우리 그 주님의 이름을 우리가 붙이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임마누엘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몸짓 그 피 흘려서 당신의 모든 영광과 좋은 것을 다 버리시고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남은 또 대강절 기간 성탄절까지 특별히 예수님 생각하고 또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함께 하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힘을 내시고 또 고난 가운데 있으시다면 더 깊이 고난을 묵상하면서 또 더 겸손해지고 아, 하나님의 뜻이 이거구나 발견하게 되는 우리가 되면 좋겠고요. 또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가 기억하고 예수의 이름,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기억하고 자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